네, 지난해 대구 경북에서는 유독 잦은 화재로 하루아침에 집을 잃은 사람들도 많았는데요. 추위 속에 갈 곳 없는 화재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소방관과 시민들이 마음을 모았습니다. 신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집 내부와 가재도구들이 새까만 잿더미로 변했습니다. 지난해 9월 대구 달성군의 주택에서 불이 나 모두 타버린 겁니다. 넉 달 뒤 바깥에는 아직 그을린 흔적이 남아있지만 내부는 깨끗한 새 집이 됐습니다. 화재 이후 화상치료병원과 자녀의 집 등을 전전하던 70대 주인 부부도 안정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.
이대로 놔둬 버리고 그냥 방이라도 해가지고 그래가 살아야 되나 이 생각을 했는데 이래 해 주시니까 우리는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.
수리비 6,500여만 원은 지역 소방관과 시민들이 마련했습니다.
요거는 소화기거든요. 빨리 이렇게 일상으로 돌아오시길 바라고.
달서소방서가 대구 소방관들이 입던 폐방화복 330여 벌을 모아 업사이클링 업체에 기부한 뒤 이를 가방 등으로 재판매한 수익금에 자체 모금액을 더해 주거 개선 사업을 하는 비영리 단체에 기부한 겁니다. 해당 단체가 캠페인을 함께 진행하며 시민 성금 5천만 원이 더 모였습니다.
많은 시민분들한테 기금을 또 모으고 또 이제 이러한 안전 취약계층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전하기 위한 캠페인을 열게 돼서.
무상으로 계속 양여를 할 것이고 다른 시도에서도 조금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화마 속 생명을 지켰던 소방관들의 방화복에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더해져 화재 이재민들에게 일상을 되찾아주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신주연입니다.